Easy go.
경기 시작됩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마테오 코바치치, 마네, 프랑크 레이카르트, 호날두, 티에리 앙리, 마르크 로이스, 호날두, 크레스포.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하바르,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슛! 아쉬운 슈팅입니다. 선수도 탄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스로에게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네. 네이마르, 킹 앙리, 하바르, 은골로 캉테, 레이카르트의 태클 좋은데요. 공 따냅니다. 네이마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축구 황제 펠레. 아, 패스 좋네요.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은골로 캉테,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펠레, 크로스 연결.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로이스, 캉테, 레로이 자네.
네, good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때렸어요. 골키핑 자네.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이게 바로 탭인 골이죠. 공격수가 준비가 잘 돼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리바운드 상황을 준비하고 있어야죠.
네.
아주 멋진 득점입니다.
앙리, 세르기 오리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자, 크로스 올렸어요.
호날두 막아냈습니다. 네, 이 정도는 보이는 헤더였어요.
그렇습니다. 아, 위협적인 헤딩 슈팅이 아니었죠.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크레스포 다시 넘겨줍니다. 호날두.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마르코 로이스, 코바치치, 은골로 캉테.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자, 연결되나요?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코너킥으로 올라오는 공 키퍼가 아주 잘 처리했어요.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바란, 마르셀루, 사디오 마네, 좋은 태클, 코너킥. 마르셀루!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수비가 경기장 밖으로 공을 걷어냅니다. 사디오 마네, 마테오 코바치치. 주변 상황을 살피는 코바치치. 깐나바로 타이밍 좋았어요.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기가 막힌 득점골. 브라질 축구 황제의 계보를 잇는 네이마르의 마무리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이마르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찬스죠. 문전으로 크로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슈팅 들어갑니다. 리로이 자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로이스, 자네, 크로스 좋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홈팀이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
그렇죠. 힘이 나죠. 저도 서포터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힘이 솟습니다. 그리고 신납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슛! 깃발 올라갑니다. 레반도프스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4.
손흥민, 마르코 로이스. 잘 봤어요. 좋은 패스. 찬스죠. 연속된 선방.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그대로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대기심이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1분 주어집니다. 환상적인 앙리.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오늘 경기 내내 아주 치열한 접전이었는데요. 치고받는 경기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미세한 차이에서 승부가 갈렸죠? 집중력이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좋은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때렸어요. 골키핑 아주 좋았네. 자네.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기가 막힌 동점골. 문전으로 크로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올려준 공 슈팅 들어갑니다. 리로이 자네.